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집을 나간 이후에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어요. 매일같이 이놈이 필경 돈 다 탕진하고, 뭐 먹고 마시고 노름하고 나쁜 친구들 사귀고 나쁜 여자 사귀고 해서 돈 다 탕진하고 이놈이 필경 거지가 돼서 노숙자가 돼서 굶어 죽었는지 병들었는지 이 흉년통에 어떻게 됐을까? 예. 오직 이 불쌍한 아들만 생각하는 거예요. 아들 돌아오기만 기다린다 그랬죠. 아들이 돌아가는데 아직 상거가 먼데 그랬죠. 상거가 먼다는 것은 멀리 있는 아들을 아버지가 먼저 보셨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이 탕자는 우리 자신을 가르치요, 죄인을 가르치고 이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를 가르쳐요. 하나님을. 예? 아버지가 그냥 달려갔어요. 너무너무 반가워서. 예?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 그대로 받아주는 겁니다. 예. 자, 여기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은 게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게 확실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남은 모든 삶은 사람을 기쁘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의 기쁨을 구하랴, 내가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리라. 나를 좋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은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니라. 천사들과 기뻐하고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기 때문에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도 같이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예? 우리는 잃어진 죄인이 돌아오는 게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이 구원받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기뻐합니다. 이것은 정말 영광스러운 즐거움입니다. 어떻게든지 전도해서 죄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같이 아무도 멸망치 않고 회개하기 원하셔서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